우리 다음 주일이 어, 종려주일이고요. 어, 그 주간이 고난주간이라고 하죠. 어, 그리고 성금요일과 부활절이 곧 어, 다가오죠. 우리 기독교 절기 중에서 가장 중요한 절기가 어, 돌아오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개신교는요, 음, 어, 중요한 절기가 네 개가 있습니다. 음, 음, 첫 번째는 이제 사순절이라고 해요. 사순절, Lent라고 합니다. 어, 요즘이 사순절 기간이죠. 이 사순절은 부활절을 기다리는 절기입니다. 그러므로 사순절과 부활절은 같은 절기라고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절기를 보면 뭐가 되겠어요? 이스라엘 절기로 보면 유월절이 되는 거죠. 어, 둘째로는 어, 성령 강림절이 있습니다. 어, 영어로는 Pentecost라고 그러죠. 부활절 이후에 오십 일 만에 온다고 해서 우리가 또 다른 이름으로 뭐라 그러죠? 오순절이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어, 이스라엘 절기로 보면 칠칠절이라고도 하고요. 칠칠이 사십구, 오, 그 다음 날이니까 오십 일째 온다 이런 말이죠. 보리를 추수하는 절기라고 해서 맥추절이라고도 부릅니다. 사도행전을 보면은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께서 임하시는 그 사건을 기념하는 그런 절기입니다. 어, 셋째로는 대강절 혹은 강림절이라고 해서 Advent라고 그러죠. 어, 주님의 탄생, 즉 성탄절을 기다리는 절기입니다. 이스라엘에서는 예수님을 믿지 않으니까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어, 넷째로는 요즘에는 별로 우리가 관심을 기울이지 않는데 어, 주현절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혹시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영어로는 Epiphany라고 합니다. 어, 복음서에 나오는 변화산 사건을 의미하는 거예요. 이 변화산 사건이 굉장히 중요한 절기입니다, 사실은. 어, 여러분, 제가 일 년 동안 설교하는 것이 이 네 가지의 절기에 맞춰서 거기에 따른 본문, 거기에 따른 메시지를 사실은 어, 전달하는 겁니다. 어, 우리가 어, 기독교를 믿으면서 요 정도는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된다 어, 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시기는 종려주일이 지나서 예수님과 제자들이 이미 예루살렘에 들어와 있을 때입니다.
그러니까 이번 주에 모든 중요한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금요일 날에는 예수께서 십자가를 지시게 될 것이고요. 주일 날에는 부활하시게 되는 거죠. 이때는 정말 아주 민감하면서도 위험한 그런 시기였습니다. 먼저 제자들과 군중들은 흥분에 들떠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첫째로 죽었던 나사로가 살아났기 때문입니다. 예수께서 행하신 마지막 기적이면서 정말로 경천동지할 엄청난 사건인 거죠. 물론 뭐 성경에서 보면은 어 엘리야나 뭐 사도 바울도 죽은 사람을 살려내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나사로를 살린 사건은 그거하고는 격이 다른 사건입니다, 여러분. 그거하고는 전혀 질적으로 다른 사건이에요. 왜냐하면 나사로는 죽어서 나흘이 지나서 썩는 냄새가 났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막 썩어가는 시체를 되살린 사건이 되는 거죠. 죽은 나사로를 살리실 때 그 자리에 함께 있는 무리들이 있었다고 돼 있고요. 이들은 이 놀라운 사실을 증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 소문이 순식간에 퍼져나간 거죠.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과 나사로를 보기 위해서 몰려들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왜 안 그렇겠습니까? 당연한 얘기죠. 둘째로는 종려주일에 예루살렘으로 들어오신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고 오실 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메시아로 영접을 한 사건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호산나 이렇게 불렀습니다. 호산나라는 것은 예수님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옹립하겠다는 어, 선언인 것입니다. 예. 당시 뭐 우리가 다 알다시피 이스라엘은 로마라는 강력한 세계 대제국이 지배를 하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로마의 아부에서 권력층을 형성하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 버티고 있었습니다. 소위 바리새인, 사두개인, 제사장들, 기득권층을 형성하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에게 예수와 그의 제자들, 그리고 뭣도 모르고 그들을 추종하는 무리들은 대단히 위험한 존재였던 거죠. 그러니까 뭐 조금 바꿔서 얘기하면 대역무도한 그러한 무리가 되는 거죠. 아주 위험한 그런 존재인 거죠. 그래서 대제사장 가야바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희들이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도다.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어서 온 민족이 망하지 않게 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한 줄 생각지 아니하도다.
그래서 이들은 예수님과 더불어 나사로까지 죽이려고 했다. 이렇게 그 전장에 보면 쓰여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겉으로는 뭐 평화롭게 보이는지, 보일지는 모르지만 속으로는 긴장감이 최고조에 달해 있는 거죠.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 정말 긴박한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보면요, 명절에 예배하러 올라온 사람 중에 헬라인 몇이 있었는데 이 사람이, 이 사람들이 열두 제자 중에 하나인 빌립에게 청해서 예수님을 뵙고자 했다는 거예요. 갑자기 헬라인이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그 헬라인은 아마 추측건대 유대교로 개종을 한 사람이거나 혹은 유대교에 깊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어, 사람이었을 것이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말은 뭘 의미하냐면요, 예수님의 명성이 이미 헬라인들에게까지 두루 퍼져 있었다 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특별히 어, 이 헬라인들이 빌립을 통해서 예수, 예수님을 만나기 원했던 그 까닭은 빌립이라는 이름이 그 헬라식 이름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빌립은 어, 한마디로 어, 헬라 언어 또 헬라 문화의 어, 조예가 있는 어, 그런 어, 인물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추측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왜 갑자기 헬라인이 나타나서 예수님을 뵙기를 청했는지 잘 모르는 거죠. 무슨 이유 때문에 그런 건지. 그러나 성경에서 쓰여진 이야기는 아무리 작은 사건이라도 그 안에는 그 깊은 뜻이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 그러나 이 본문을 아무리 살펴봐도요, 어, 아무런 단, 단서도 제공하지 않고 있습니다. 헬라인이 왜 왔는지, 또 이들이 예수님을 뵙고 무슨 말을 했는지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다만 본문 이십삼 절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한번 이십삼 절을 같이 봉독을 하죠. 자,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인자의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이게 무슨 뭐 동문서답 같지 않습니까? 헬라인이 왔는데 예수님하고 뭐 무슨 얘기를 했겠죠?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인자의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이 짧은 문장 속에서 우리는 한 세 가지 정도를 생각을 한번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는 인자의 영광이라는 단어입니다. 인자라는 말은 제가 이미 말씀드렸지만 고난받는 메시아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메시아가 십자가 질 때가 됐다는 거죠. 이제 고난받을 때가 온 겁니다. 근데 누구를 위한 고난입니까? 누구 때문에 고난을 당하는 겁니까? 왜 고난을 당해야 됩니까?
모든 인간을 위한 고난이라는 거예요. 유대인뿐만 아니라 이방인에게도 구원의 은혜가 돌아간다는 겁니다. 여기서 나오는, 본문에 나오는 헬라인은 바로 이방인을 대표하는 사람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 앞에 나오는 사람은 누구든지 구원을 얻게 된다는 그 메시지를 주는 겁니다. 예수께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구원의 은혜가 이방인에게도 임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만민을 구원하는 메시아가 되는 겁니다. 두 번째, 또 다른 아주 중요한 뜻이 있습니다. 영광을 얻기 위해 고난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십자가의 고난 후에 영광이 오는 겁니다. 여러분, 잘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됩니다. 기독교는요, 고난의 신앙입니다. 그러나 고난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부활의 영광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십자가가 없는 영광은 그건 가짜입니다. 그건 거짓입니다. 혹시 어떤 사람이 고난 없이 영광만 주겠다고 한다면 그건 백 퍼센트 가짜입니다. 그거 사기꾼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복을 받기 위해서 교회에 나옵니다. 틀리지 않는 선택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되 풍성하게 주시는 분입니다. 그러나 복을 받기 위해서 나는 어떤 희생과 헌신과 수고를 하는 것입니까? 여러분, 고난 없이 복을 받겠다는 것이 바로 기복신앙입니다. 여러분, 기독교는 수많은 순교자들을 배출했습니다. 우리, 우리나라도요, 공식적으로 순교자의 수가 삼만여 명이 넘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비공식적으로 기독교 때문에 죽은 사람은 그 숫자가 훨씬 많다는 것은 뭐 두말할 나위도 없습니다. 지금도 세계 각처에서 순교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북한 같은 데서 예수 믿다 붙잡히면 어떻게 됩니까? 공개 처형을 당하든가 아니면 수용소로 가야 됩니다. 오픈도어라는 선교단체가 있는데 여기서 발표한 최악의 기독교 박해 국가를 보면요, 북한은 이십 년째 세계 일 위입니다. 세계 일 위도 참 여러 가지, 여러 가지 해요. 네. 이십 년째 기독교 박해 일 위입니다. 이 위, 이 위는 어디, 어딘지 아세요 혹시? 모르시겠죠? 어, 중동 지방에 있는 악명 높은 나라가 있습니다. 아프가니스탄입니다. 세 번째는 아프리카에 있는 악명 높은 나라가 또 있습니다. <laughs> 소말리아입니다.
그러한 북한에도 약 이십만 정도의 지하교인이 존재하고 있다는 거 아닙니까? 탈북한 목사님의 말에 의하면요, 북한의 기독교인들이야말로 진짜 때묻지 않은 십자가 군병이라는 거예요. 죽음을 극복한 믿음의 용사들이라는 거죠. 대한민국에 천만이 넘는 기독교인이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마지막 날에는 북한의 기독교인을 복음의 최전선에 쓸 것이라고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저는 일리가 있는 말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왜 그들은 혹독한 고난을 감내하면서 신앙을 지키고 있는 겁니까? 부활의 영광이 있는 줄을 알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십육 장에 보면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그 이야기가 나오죠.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물어봅니다. 너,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그때 베드로가 대답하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러니까 주님은 베드로에게 천국의 열쇠를 줍니다. 천국의 열쇠가 뭡니까? 천국 문을 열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이거 엄청난 영광스러운 직분을 준 거죠. 그리고 그 이후에 비로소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인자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게 될 것이다. 그랬더니 베드로는 주님을 붙잡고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의, 주에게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하고 강하게 말렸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요, 베드로는 영광만 생각했지 고난은 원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자 예수께서 뭐라 그랬습니까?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고난을 회피하는 것을 뭐라고 얘기했어요? 사단이라고 얘기했어요. 준엄한 질책이 아닐 수 없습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것은요, 여기서 때라는 단어입니다. 때. 결정적인 시기 혹은 기회라는 뜻이죠. 여러분, 주님께서는 때라는 단어를 자주 사용하셨습니다. 본문에 보면 이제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다. 결정적인 시기가 왔다. 피할 수 없는 때가 왔다. 이런 얘기 아닙니까? 성경에서는 때를 많이 강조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육 장에 보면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때가 지나가면 은혜를 받으려고 해도 은혜 받지 못하고요, 구원을 받으려고 해도 구원 받을 수 없을 수도 있다는 말이에요. 아무 때나 기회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아무리 원해도 은혜 받을 수 없을 때가 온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 열처녀의 비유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열처녀가 다 등을 가지고 신랑이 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 중에 슬기로운 다섯 처녀는 미리 기름을 준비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미련한 다섯 처녀는 에이, 뭐 신랑이 그렇게 빨리 올까? 그렇게 생각하고 기름을 준비하지 않았습니다. 기다리다 지쳐서 열 처녀들이 다 잠에 들었어요. 여러분, 아무리 성령 충만하고요, 아무리 기도 많이 하고요, 뭐 아무리 뭐 능력이 있어도요, 피곤하면 자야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미련한 처녀나 슬기로운 처녀나 다 자고 있었어요. 피곤하니까요. 근데 예상치 않았는데 신랑이 와버린 거예요. 신랑을 맞이하기 위해서 등불을 준비해야 되는데 미련한 다섯 처녀는 등을 켤 수가 없었어요. 혼인잔치는 이미 시작됐고요. 문은 닫혀버렸어요. 미련한 처녀는 뭐 아무리 발을 구르고 문을 두드려도 애원을 해도 문은 열리지 않았습니다. 때가 이미 지나가 버린 거예요. 제가 인생을 오래 살아보진 않았지만 그래도 살 만큼 살았거든요. 생각해 보면요, 인생의 기회가 그리 많지 않습니다. 날마다 기회가 있는 것이 아니에요. 날마다 때가 뭐 나를 기다리고 있는 거 아닙니다. 진짜로 하나님의 때가 있고요, 은혜 받을 때가 있는 거예요. 그때 지나면요, 은혜를 또 간구해도 잘 안 와요. 신앙생활 열심히 할 때가 있고요, 헌신할 때가 있고 봉사할 때가 있는 거예요. 돈을 벌 때가 있고요, 돈을 써야 될 때가 있는 거예요. 물질이 있을 때가 있고요, 물질이 없어서 헌신하고 싶은데 할 수가 없어요. 그런 때도 있는 거예요. 전도서에서 말씀하신 것 같이 천하의 범사의 기한이 있고 모든 목적이 이룰 때가 있는 겁니다. 내가 하고 싶다고 뭐 항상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날 때가 있고요, 죽을 때가 있어요. 내가 원하지 않아도 죽을 때가 있는 거예요. 울 때가 있고요, 웃을 때가 있는 거예요. 슬퍼할 때가 있고 춤출 때가 있는 겁니다. 사랑할 때가 있는가 하면 미워할 때도 있더라고요. 열심히 일할 때 있고요, 이제는 일에서 물러나야 될 때도 있는 겁니다. 지금이 하나님의 때이다, 이런 믿음이 오면요, 과감히 헌신하는 거예요. 부담스럽다고 차일피일 미루다 보면요, 때는 이미 지나가고요, 나중에 헌신하려고 노력하고 해도 이미 기회는 지나가 버렸어요. 후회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우리 본문 이십사 절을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어야지 많은 열매를 맺게 됩니다. 이건 생명의 원리예요.
씨는 땅에 떨어져서 묻혀야 됩니다. 땅에 묻히고 밟혀야지 싹이 나고 꽃이 피고 열매를 맺게 됩니다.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희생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죽을 때 새로운 생명이 거기서 태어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이만큼 사는 것은 누군가의 희생이 밑바탕 된 겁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부모님의 희생을 기억해야 됩니다. 부모님의 헌신적인 사랑과 희생이 없었다면 지금의 나는 있을 수 없는 겁니다. 저는 어, 새벽 기도할 때마다 여러 가지 기도를 합니다만 맨 마지막에는 저희 가족을 위해서 기도를 합니다. 특히 이제 뉴욕에 있는 제 딸을 위해서 이제 기도하면요, 어떤 기도하냐면요, 이런 기도합니다. 너무 힘들지 않, 않도록, 너무 고생하지 않게 그렇게 기도를 합니다. 왜냐하면은 맞벌이를 하면서 아이를 키우느라고 제가 보기에 굉장히 고생하는 것 같아요. 그, 그 좁은 아파트에서 얼마나 비쌉니까? 뉴욕에. 그 좁은 아파트에서 애 키우면서 물가가 보통 비싼 게 아니에요. 돈을 아무리 벌어도 그냥 뭐 별로 남, 남을 것 같지가 않아요. 어린아이 하나 키우는데 정말 헌신적으로 노력을 해요. 뭐 자식을 키우는 부모로서 당연한 일이죠. 근데 그런 모습을 보고 있는 이 아버지의 마음은 안타까운 거죠. 어떤 분이 이런 말 하더라고요. 외손주 때문에 고생하는 딸을 보면요, 종종 외손주가 미워 보인대요. 근데 그게 그 말이 이해가 가요, 제가. 네. 여러분, 우리 모두는 부모님의 희생과 사랑 때문에 존재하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 가정을 위해서 희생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교회를 위해서 희생하고 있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나라를 위해서 희생하기 때문에 지금의 우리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이민 일 세는요, 이민 이 세, 삼 세들을 위해서 희생해야 됩니다. 지금 일 세들은 이미 늙어가고 있습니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썩어서 많은 열매를 맺을 것인가 우리가 지금 고민해야 됩니다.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죽어야 합니다. 생명의 원리 두 번째입니다. 내가 할 일은 땅에 떨어져 죽는 일이에요. 싹이 나고 꽃이 피고 열매를 맺는 것은 하나님의 일입니다. 내가 할 일과 하나님의 하실 일을 혼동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문제는 뭐냐면 내가 묻히고 내가 추수까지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열매 맺는 일은 나의 일이 아닙니다. 나는 그냥 땅에 떨어져서 죽는 것까지만 하는 겁니다. 내가 할 일만 최선을 다해서 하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은 하나님께 맡기면 되는 겁니다. 한국의 그 양화진이라는 곳에 가면요, 선교사들의 무덤이 있습니다. 그 중에 루비 켄드릭이라는 여자 선교사의 무덤이 있습니다. 아, 이분은 천구백칠 년 미국 남감리교에서 파송을 받아서 조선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녀가 본격적인 선교 활동을 하기 위해서 정착한 곳이 개성, 지금의 개성입니다. 그러나 그녀는 조선에 온 지 불과 팔 개월 만에 어, 하, 그러니까 조선말을 배우고 있는 도중에 어, 급성 맹장염에 걸리게 됩니다. 그래서 어, 결국 스물여섯 살의 꽃다운 나이로 어, 죽게 됩니다. 그래서 조선 땅에 묻히게 되었습니다. 그녀가 숨지기 전에 보낸, 어머니 아버지에게 보낸 마지막 편지가 남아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발췌를 했습니다. 그래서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이곳 조선 땅에 오기 전에 집들에 심었던 꽃들이 활짝 피어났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하루 종일 집 생각만 했습니다. 이곳은 참 아름다운 곳입니다. 모두들 하나님을 닮은 사람들 같습니다. 선한 마음과 복음에 대한 열정으로 보아 아마 몇십 년이 지나면 이곳은 주님의 사랑이 넘치는 곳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복음을 듣기 위해서 이십 킬로미터를 맨발로 걸어오는 어린아이들을 보았을 때 그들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오히려 위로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점점 탄압이 심해지고 있습니다. 그저께는 주님을 영접한 지 일주일도 안 된 서너 명이 끌려가 순교당했습니다. 아니, 예수 믿은 지 일주일도 안 됐는데 끌려가 죽임을 당한 거예요. 그리고 토마스 선교사와 제임스 선교사도 순교했습니다. 선교본부에서는 철수하라고 지시했지만 대부분의 선교사들은 그들이 전도한 조선인들과 아직도 숨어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들 모두가 순교할 작정인가 봅니다. 대단하지 않습니까? 오늘 밤은 유난히도 고향으로 돌아가고 싶습니다. 어머니의 얼굴이 자꾸 제 눈앞에 어른거립니다. 제가 지금부터 읽는데 이게 아주 핵심입니다. 저는 이곳에서 작은 씨앗이 되기로 결심했습니다.
제가 씨앗이 되어 이 땅에 묻히게 되었을 때 아마 하나님의 시간이 되면 조선 땅에는 많은 꽃들이 필 것이고 그들도 여러 나라에서 씨앗이 될 것입니다. 대단하지 않습니까? 저는 이 땅에 저의 심장을 묻겠습니다. 이것은 조선에 대한 제 열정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조선을 향한 열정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어머니, 아버지 사랑합니다. 그녀의 묘비에는 영어로 이런 글귀가 적혀 있다고 합니다. If I had a thousand lives to give Korea, should have them all. 해석하면 만일 나에게 천 개의 생명이 있다면 그 모두를 조선에 바치겠습니다. 하고 싶은 것도 많고 할 것도 많은 꽃다운 나이인데 조선 땅에 무엇이 있길래 이 벽안의 처녀가 낯설고 거칠은 땅에 묻혔을까? 어, 저는 이 편지를 보면서 많은 것이, 많은 것을 생각나게 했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편지대로 그녀는 조선 땅에 작은 씨앗이 되었고 하나님께서 조선 땅에 많은 꽃들을 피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불과 백 년이 흐른 후에 하나님의 역사로 조선 사람들이 여러 나라의 씨앗이 된 것이죠. 여러분, 하나의 생명이 죽어야만 열매를 맺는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생명의 원리인지 모릅니다. 그것은 인내를 의미하고 죽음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죽음은 곧 삶을 의미합니다. 그런 면에서 죽음과 삶은 다르지 않습니다. 생명을 바치는 헌신 속에 살아가는 길이 있습니다. 내가 희생하지 않으면 다른 사람이 희생해야 합니다. 누군가의 땀과 피의 봉사가 있고서야 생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본문 이십오 절을 보면 자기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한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원죄가 있기 때문에 누군가가 희생해야 합니다. 희생 없는 구원은 없습니다. 누가 희생해야 되겠습니까? 죄 없으신 분입니다. 그분만이 우리의 죄를 대신할 수 있습니다. 그분만이 우리의 진홍 같은 죄를 양털과 같이 희게 할 수 있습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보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자, 이제 누가 희생해야 되겠습니까? 누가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죽어야 하겠습니까? 은혜 받은 저와 여러분 아니겠습니까? 내가 한 알의 밀알이 되어서 땅에 떨어져 죽을 때 수많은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한 알의 밀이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래서 수많은 생명을 태어나게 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